가장 중요한 문제는 자기가 그것을 그렇게 생각하는 자기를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야. 괜찮다고 생각해야 그 문제가 내려놔진다고. 그거를 조금씩 조금씩 받아들여야 된다고. 한 방에 안 돼. 왜냐하면 그게 너무너무 강한 관념으로 여기에 내 안에 에너지가 꽉 막혀 있는데, 들어차 있는데 그게 어떻게 하루 만에 나가겠어. 그러니까 조급함이 있으면은 자기를 더 닥달하게 되고 더 초조해진다고. 남에게 피해 주면 어떡하지? 그럴 때 있잖아. 피해를 안 줘야 돼 이런 게 아니라 좀 그래도 괜찮다. 내가 그런 생각을 해도 괜찮다고 해줘야 돼. 내가 피해를 주는 거 말고, 피해를 주는 거는 요 뒷칸이야. 앞칸에 있는 거는 내가 그 생각을 하는 거를 조금 받아들여주라. 좀 그래도 괜찮다. 너무 서두르지 말자. 괜찮아. 시간 많아. 내가 남의 손을 의식할 수 있고 피해를 주면 안 된다고 불안해할 수 있어. 피해를 주는 거 말고 그냥 피해를 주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그 관념 자체를 받아들여야 된다고. 그럴 수 있어. 사람이 내가 옛날에 뭐 어떤 경험을 하다 보면 피해를 주면 안 된다고 생각할 수 있어. 내가 좀 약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본인이 스스로. 약하니까 더 두려운 거예요. 자기가 약하다고 생각하면 움츠려들어요. 사람이 나타나면은. 똑같은 조건에서 말하는 거야. 자기가 똑같은 조건에서 지금 그렇게 자꾸 위축되고 내가 똑같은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어. 그래도 자기가 건강하면은 표가 덜 난다고. 자기가 지금 약하기 때문에 그게 더 크게 나타나는 거라고. 그래서 내가 아까 말했듯이 정신적으로는 괜찮아, 그럴 수 있어. 너무 서두르지 말자. 다들 그러고 살아. 나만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를 조금 더 쉽게 빨리 극복하려 그러면은 몸의 양기를 좀 채워야 돼요. 그 양기를 채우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자기 몸을 움직여서 자체 발열시킨다. 운동이죠. 그 다음에 먹는 것을 따뜻한 것을 좀 많이 먹어줘서 몸을 좀 따뜻하게 한다. 어쨌든 이 양기라는 게 움직임이고 활동성은 따뜻함이거든요. 뭐든지 따뜻하면 활발하게 움직여요. 인간 몸의 세포들도 따뜻하면 좀 더 활발하게 움직이고 힘이 나와요. 움직임이 힘이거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외부에서 양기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거는 뭐냐면 태양의 기운을 많이 받는 거예요. 체질적으로 양기가 좀 부족한 사람들을 양기를 많이 채우려 그러면은 여름철이 제일 좋아요. 5월부터 시작해서 있잖아, 그죠? 한 8월까지 햇빛이 있는 데 나가서 좀 땀을 흘리면서 몸 안에 있는 습기와 누적된 그 냉기를 빼내고 태양의 열기와 자체 발열로 몸의 체질을 완전히 바꿔줘야 돼요. 체질을 바꿔주려면 지금 같은 겨울철에는 좀 힘들어요.
자기 지금 이 상태에서는 정신력만으로는 못 넘어가요. 너무 가라앉아 있어요. 지금 목소리도 그렇잖아. 눈빛도 그렇고 건드리 몰라 그러고 그게 약해서 그래요.
음,
실력 발휘도 못해요. 그럼 자기 매력 발산도 어필이 잘 안 돼요. 늘 위축돼 갖고 있잖아. 자기가 예를 들어서 강아지를 한 마리 분양했는데 그 강아지가 천진난만하게 뛰다니는 게 이쁘겠어? 구석에서 눈치만 보면 낑낑거리는 게 이쁘겠어? 호감이 확 가서 같이 놀아주고 같이 어울리고 그렇게 하는 게, 사람들이 그렇게 안 하는 게 아니라 나의 에너지가 가까이 오지 마.
음,
그 강아지가 그러잖아. 구석에 낑낑거리면서 사람이 다가가면 오지 마, 오지 마.
음,
나 무서워, 니들이. 그 강아지가 밀어내는 거라고. 사람들이 안 오는 게 아니라, 내게 호의적이지 않은 게 아니라. 여러 가지가 이제 중첩되어 있는데, 몸이 조금 건강하면은 약간 그 맷집이 좀 세지고요.
알겠습니다. 네.
용기가 좀 나고, 그 다음에 자기가 궁극적으로 해야 될 문제는 있잖아. 그걸 받아들여야 돼요. 아, 그래. 네가 나 미워해도 돼? 네가 나 싫어해도 돼? 아, 나 니들 없어도 돼? 나 살아갈 수 있어.
근데 지금 너무 힘들어요, 선생님.
이게 돼야 돼. 그게 자기가 몸이 약하니까 그게 2배, 3배 중첩돼서 그렇게 느끼는 거라고. 내가 이렇게 건강하게 뭐 내가 괜찮아 하고 막 이렇게 하면은 내가 사람들 속에서 막 사랑받고 관계가 좋아지고 나를 안 미워하고 그럴 수 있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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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아니고 상관없어. <laughs> 이게 돼야 된다고. 잘 들어봐. 내가 조심하고 두려워하고 막 너무 조심하고 막 지금 근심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기 때문에 내가 지금 고립된 거야. 나는 고립되면 안 돼. 그러니까 니들한테 끼어들고 싶어. 이런 관념 때문에 고립되는 거라고.
음,
역설적으로 아이러니하게.
네,
괜찮아. 아무도 없어도 돼. 할 수 있을 때 그때 내가 사람들하고 관계에서 정상적인 교류가 된다고. 네가 없으면 안 돼가 아니라, 아, 괜찮아. 아, 네 아니면 여기도 있고 아니면 내 혼자 해도 되고 어디 가서도 난 살아갈 수 있어. 없으면 없는 대로 조용히 살고 있으면 있는 대로 살고 한 명이 있으면 한 명과 살고 10명이 있으면 10명과 살고 나는 아무 상관없어. 어디에서 나는 살아남을 수 있어. 이렇게 됐을 때 자기가 사람들과의 정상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단계가 된다고. 아니 그러니까 봐봐.
네,
이제 궁극적으로는 내가 이제 두려움을 내려놔야 되는데 그 두려움이 고립되는 거잖아.
네, 네.
근데 너무 아프고 상처받지 않고 더 위축되지 않으려 그러면은 내가 좀 건강해져야 된다. 그럼 조금 더 건강해지면은 다음에는 내가 괜찮아, 뭐 그럴 수도 있지. 그 하루 정도 옛날에는 3일 고민했는 것 같으면 하루만 고민하고 신경 쓰고 지나가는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한 발 한 발 커가다 보면은 어느 단계에서는 자기가 굉장히 그런 두려움이 내려놔지면은 자기가 가진 인간적인 매력들이 자연스럽게 발산이 되고, 지금은 자기가 두려움으로 꽁꽁 막아놨기 때문에 자기라는 존재의 그 아름다움이 사람들에게 어필되지 못한다고. 이 두려움을 조금씩 조금씩 내려놓다 보면은 자기가 단점도 있지만 사람들이 자기를 굉장히 선호할 수 있는 그런 면도 있다고. 자기라는 존재가 꽃 피어났을 때, 자기가 가장 자기다울 때 자기를 좋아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자기가 가장 자기다울 때 자기의 매력이 가장 어필되고 자기를 좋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끌려서 오는데, 자기는 두려움이라는 걸로 감싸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걸 벗어 제끼려 그러면은 점점이 가야 된다고. 생명 있는 모든 것들은 약한 것을 싫어해요. 본능적으로 기피하고 거부해요. 내가 약해 보이면은요, 친구들도 싫어해요. 직장에서도 밀어내려고 그래요. 왜냐면 우리는 너무나 오랫동안 집단 생활을 하면서 약한 존재들로 인해서 전체가 손해를 본 것들이 너무 많거든요. 사냥을 10명이 갔는데 한 명은 사냥을 한 개도 못해 비리비리거리면서 남들 저만큼 뛰어갔을 때 지 혼자 못 뛰어가갖고 막 개 챙기고 가야 되고, 그러면 다음에 얘를 안 데리고 가려고 그래. 자기는 지금 그 두려움 때문에 굉장히 약해 보인다고. 그러면 사람들이 누구나가 강한 사람하고 잘난 사람, 강한 사람, 돈 많은 사람, 출세한 사람하고 친구 맺고 싶어요. 그래야 내가 조금이라도 덕보고 더 힘이 센 단체 속에 일원이 돼서 더 잘 나갈 수 있으니까. 근데 내 주변에 있는 애들이 다 비리비리하고 못생기고 돈 없고 가난한 애들만 있으면은 내가 그들만큼 하향 평준화 되잖아. 그러니까 다 싫어해요. 인간들의 본능을, 동물적 속성을 이해해야 돼요. 인간만 그런 건 아니에요. 나쁜 게 아니라. 그래서 자기가 지금 사람들이 떠나간다 이런 거는 자기가 너무 두려움으로 너무 이렇게 위축되어 있기 때문에 약해 보여서 정상적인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겠어. 1대1 당당한 관계. 맞죠? 그러려면은 내가 그 위축되는 마음을 조금 내려놔야 되고 운동을 해서 내 안에 파워를 좀 올려야 된다고. 그러니까 내 안에 파워를 좀 올리다 보면은 힘이 좀 세지면은 그런 두려움들이 약간씩 내려놔진다고. 내려놔지면은 그때 가봐봐. 지금 느끼는 감정과 그때 느끼는 감정이 완전히 다르다고. 그러면 지금 하는 질문이 의미가 없어진다고. 내가 힘이 조금 더 들어가지면은 지금 자기가 힘이 너무 없고 너무 위축됐고 계속 그런 생활만 반복하다 보니까 지금 같은 생각 속에 빠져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일단 해보고 그때가 되면 또 다른 질문이 나온다. 그 생각을 하루에 예를 들어서 10번을 하잖아. 그러면 그 상황이 유지가 돼요. 매일 10번씩 하면은 이 상황이 딱 유지가 돼요. 근데 그 생각을 하루에 8번만 하잖아. 그럼 20%가 날아간 거예요. 그 두려움이.
그러면은 습관적으로 계속 그 생각 속에 나도 모르게 빠져드는데 어떻게 빠져나가요 하잖아. 그 생각이 들어오면은 걸어요. 걷거나 일을 하거나 활동을 하면은요, 에너지가 흘러버리기 때문에 생각이 들어오면은 아, 이 생각을 지금 내가 한 번이라도 줄이면은 10%라도 이 엄기가 줄어드는구나. 이 상황이 줄어드는구나. 그럼 무조건 이 생각을 안 하는 게 최고인 거예요. 수단과 방법을 안 가려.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 속으로 들어가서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 된다고 하는 게 에고의 작동이에요. 그 에고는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 먹이를 계속 요구하는 거예요. 네가 계속 비관해. 계속 두려워해. 그래야 내가 그 두려움을 먹고 이 상황을 유지를 하는 거야. 네가 나에게 밥을 주지 않으면 이 상황이 나는 굶어 죽어. 내 식구가 10명인데 네가 지금 10번을 생각해야 되는데 9번 생각하면 안 돼. 한 번 더 생각해. 이러면서 먹이를 계속 공급해 주기를 요구를 해요. 유지하고자 하는 중력이 그래요. 그러면 그 생각을 무조건 덜 해야 돼요. 답을 찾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할 것인가 답을 찾는 게 아니라 그 생각에서 빠져나가야 되는 거니까 걷거나 일하거나 따뜻한 차를 먹거나 유튜브를 보거나 환기를 시켜야 돼요. 자기 생각에서 도망을 가야 돼요. 그 사람들의 관계가 문제가 아니야. 내가 강해지면 그 사람들은 나에게 전혀 다르게 행동해요. 그 생각 속으로 안 들어가게 내가 그 감정 상태에 안 빠질 수 있게. 그 사람들이 문제가 아니고 여기서 문제의 핵심은 내가 그 똑같은 감정 상태로 빠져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아니 그렇잖아. 마라톤을 해도 죽을 것 같은 상황을 넘어가면서 저 쓰러질 것 같아 또 하고 또 가고 일하는 뭐 밖에 일하는 사람은 뭐 일 계속 하고 싶겠어. 때려치우고 싶으면 수도 없이 때려치우고 싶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견디고 그래서 거기에 이제 성공을 하고 하는 거잖아. 자기도 당연히 저항이 오겠지. 왜 이때까지 쌓아온 중력이 얼만데 저항이 오는 것조차도 인정해야 된다는 거지.
네, 맞아. 저항이 와죠.
그래서 내가 아까 말했잖아. 가장 큰 두 번째 덕목이 조급해하지 말라고. 한꺼번에 안 된다고. 괜찮아. 그 다음에 서두르지 말자. 나 지금 계속 반복하는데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그 감정 상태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을 빠져나와야 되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근데 우리의 에고는 이것을 그 속에 들어가서 빨리 해결해야 된다고 계속 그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착각하게 만든다고. 여기서 빨리 빠져나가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고 하면서 그 속으로 들어가게 만든다고. 그 꼬임에 빠져들어가면 안 된다는 게 내가 지금 하는 말이야. 막 감정이 들어오면은 막 이러잖아. 그러면 그때 해결이 아니라 그 감정에서 빨리 나와야 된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무조건 탈출하면 돼. 그 생각을 하루에 10번 하던 걸 8번, 7번, 6번 줄여가야 되는 게 자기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그 생각 속에 빠져들어가서 또 그 생각을 하고 또 그 생각을 하고 그게 계속 물을 주면서 그 관념을 키우는 거라고.
음, 음, 음,
매일매일 지속적으로. 혼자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건 자기 관념 때문에 그래. 그 언젠가 혼자 있었을 때의 그 되게 무서웠던 기억 때문에 그래.
음,
혼자 있어서 무서웠던 게 아니라 이제 나 혼자 낙오돼서 나 혼자 고립되면은 큰일 난다. 굶어 죽는다. 혼자서 못 살아간다. 그런 관념 때문에 그래요. 혼자 있는 게 무서운 게 아니야. 그 관념이 불러와서 무서운 거야. 그러면 혼자 있을 때 있잖아. 그 혼자 있음을 불안해하지 말고 그 여유를 즐겨서 혼자 있는 게 정말로 좋아지면은 그 혼자 있을 때에 좋은 그 행복감을 찾으면 이 두려움이 내려놔진다고. 얘를 해결해서 내려놔지는 게 아니라 행복을 찾아. 그러면 하나도 안 두려워진다고. 얘를 붙들고는 절대로 이 행복을 이쪽으로 끌어올 수가 없어. 그냥 마음이 일로 가. 혼자 있을 때 외롭다. 그래, 내 혼자 있을 때 할 수 있는 걸 해보자. 드러누워서 폰질하고 유튜브 보고 책 보고 음악 듣고, 어우, 나 너무 좋아. 아무 눈치 안 보고 얼마나 좋아. 그 생각에 늪에 빠져서 거기서 경직되어 있어요. 그래서 경직되어 있는 걸 풀라 그러면은 내가 조금 불안할 때 그 불안한 생각에서 빨리 도망치고 괜찮아 하고 딴 데 가버리고 걸어버리고 일을 해버리고, 사람들하고 있을 때도 막 느낌이 좀 그러세 하면은 그 보고 온몸으로 견디지 말고 그냥 일어나서 커피 한잔 하러 가.
음. 어떻게?
그러니까 뭔가 무기가 하나 있어야 돼.
어,
내가 뭐 좋은 직업을 가지고 있으면 사람들이 좀 끌려.
맞아요. 뭔지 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남편이 잘 나가면 또 좀 끌려.
음,
자기 자신을 좀 많이 꾸며요. 몸매를 좀 꾸미고, 그죠?
음,
머리 스타일이나 이런 것도 좀 바꾸고 화장법도 조금 해서 좀 매력적인 모습으로 좀 바꿔줘요.
음.
그리고 태도 있잖아, 그죠? 약간 선명해진, 인상이 좀 선명해지려 그러면은 색깔이 좀 들어간 게 좋아요.
어,
그렇게 힘이 없을 때는 인상도 약간 강한 게 좋아요.
어,
그러려면은 눈썹도 약간만 더 칠해요.
음,
색깔을 약간 더 줘요. 몸을 꾸며. 그래, 뭔가 하나 해요. 배워요.
네.
배워서 뭔가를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꼭 배우는 게 아니면은 헬스클럽 나가서 몸 만들어요. 몸 만들어서 건강해지면은 또 그때 또 생각하면 돼요.
운동
지금 할 수 있는 건 일단 건강하게 몸을 좀 만들고 성격을 좀 밝게 하고 머리를 조금, 머리가 길면은 성격이 차분해지고 약간 여성적이 돼요.
자를까요? 아,
그리고 머리가 짧으면은 약간 쾌활해지면서 약간 남성이라기보다는 좀 그렇게 돼요. 성격 자체가.
네, 무슨 말씀인지.
그래서 단발 정도로 이렇게 해서 뭐 볼륨을 좀 주면 생기도 있어 보이고 있잖아.
음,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해봐요. 우선 자기 몸이라도 있잖아, 그죠? 좀 성격이 늘어지고 깔아지는 이거라도 해결하려 그러면은 일단 뭐 기운이 좀 들어와야.
음,
근데 너무 깔아져 있거든요. 그게 양기가 부족해서 그래요.
아.